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약속하시고 지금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아멘. 요즘 넷플릭스에서 반영하는 나는 신이다 라는 프로가 어, 방송 중지 요청을 해서 앞으로 몇 편을 볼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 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어, 인터넷, 인터넷 뉴스가 있어서 이것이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봤으면 그 전편을, 여덟 편 전편을 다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어, 이야기가 인터넷 뉴스에 있었습니다. 어, 거기에는 우리나라의 정말 대표적이고 정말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정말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카톨릭은 구원의 믿음과 선행이 합해져서 정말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선행을 얼마만큼 해야 저 천국에 가는, 갈 수 있는지 확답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다르고 태어나서 말하지 못하고 죽은 아이들은 뭐라고 대답을 해줘야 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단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질문을 생각나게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성경을 통독해야 합니다. 그럼 그들이 말하는 부분적인 성경의 부분적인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성경의 전체적인 통독을 해서 성경의 전체적인 이야기의 흐름과 문맥의 흐름을 알고 있으면 아, 그들이 한 절 한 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 아, 이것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어지고 같은 단어라 할지라도 여기와 저기와 쓰임에 따라서 그 쓰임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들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게 된다고 하고, 그리고 그 저랑 같이 카풀 하시는 분이 어, 신천지 그 사랑방에 사랑방인 줄 모르고 가셨답니다. 가셨더니 막 거기 한 여덟 명의 사람들이 앉아서 같이 성경 공부를 하는데 아, 가만히 그들의 성경 공부를 들어보니까 아닌 거예요. 왜? 난 성경을 통독했거든. 나는 성경 통독을 몇 번 했거든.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야기하는 게 잘못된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정말 기독교의 성도님들이 성경 통독을 안 하시니까 그들의 꾀임에 넘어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에요. 그거 그 얘기가 아니라 이 말씀은 어디에 보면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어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좋게 타이르시다. 나중엔 화를 내시고 나중엔 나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성경 통독만 해도 그들의 사랑방에서 정말 꾀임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서, 정동교회 안에서는 성경 공부에 꼭 참여하십시오 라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이 전도하는 방법이 성경 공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잘못된 성경 공부를 바로 잡는 것도 성경 공부이고, 그들의 게임에 넘어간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것도 성경 공부이고, 그들의 게임에 넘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도 성경 공부입니다. 그런데 저도 제자훈련을 받아봤고, 저도 다른 교회에서 그 사역자로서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아봤지만, 어 제가 여기 오기 직전 교회가 오천 명이 넘는 교회인데, 그 교회에서 어 성경 세미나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교역자는 일 년에 두 번 자기 세미나를 교회에 개최를 해야 되고, 외부 강사를 초청을 해서 중요한 것들은 어 세미나를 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한 사역자가 이 스무 명이 되어야 강의를 열합니다. 한 사역자가 자기는 이번에 무엇을 가지고 세미나를 어, 십오 주 동안 할 것입니다. 십 주에서 십오 주 정도의 세미나를 매주 열어야 되는데 일 년에 두 번 정도 그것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사역자들은 연구하고 준비하고 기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명이 등록을 해야 그 세미나가 개최를 하는데 오천 명이 넘는 교회에서 이십 명이 등록을 하지 않아서 그 세미나가 개최되지 못하고 폐쇄되는 세미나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그만큼 성도님들은 주일 교회는 다니지만 교회에서 하는 성경 공부는 굳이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단의 꾀임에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알지 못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은 구원의 확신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전에 비해 저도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면 어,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는 말을 잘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고 찾아보니 어, 이 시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라고 이제 설교자들이, 목사님들이 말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왜? 그분들에게 상처가 될까봐. 오늘 우리에게 구원 받으셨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전 오늘 죽어서 천국에 갈 확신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요즘은 대부분의 크리스찬이 구원의 확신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니 구원의 확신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닙니다. 오늘의 말씀 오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분, 본문에 분명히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그럼 우리는 말씀이, 말씀, 말씀의 증거 위에 확신을 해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령 안에 있으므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늘 아버지, 아버지를 우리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이것을 믿게 하시는 분이 내 안에 성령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정말 앞으로 일어날 일이 아니라 일어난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은 정확하지만 우리의 감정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한 예로 우리가 유월절 사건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열 번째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칠 절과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 피를 그 피를 양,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민방에 바르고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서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 집에 바른 피를 보고 내가 그 집을 멸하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피를 바른 집에 모든 사람이 살았다라는 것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그 집은 모두 이스라엘 백성의 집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종으로 사는 집이면, 이스라엘 백성이 종으로 사는 집이면 그 집에 피를 발랐는데 애굽 주인이 살고 있다면 그러면 그 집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 집에 사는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문에 바른 피 때문에 그 집을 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집에 누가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집에 바른 피를 보고 멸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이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지위가 얼마나 높은지, 내 자산이 얼마나 많은지 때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 일을 의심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람이 백 명 모이면 백 가지 생각이 있다고 하듯이 장정만 육십만 명이면 약 이백만 이상의 사람이면 약 이백만 가지 이상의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 의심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을까요? 혹시 우리 집 피가 잘 보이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날 밤에 흔들리며 불안해하는 사람도 살고 그날 믿음으로 평안한 사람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그 피를 보고 멸하지 않은 것이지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멸하지 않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반드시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착한가를 가지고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어, 답, 믿음에 믿는 자답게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죄를 다시 짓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죄의 문제를 사탄은 우리에게 너 그렇게 하고도 하나님의 자녀가 맞니? 라고 진리를 의심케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데 내가 하는 행동을 보면 그렇게 생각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세에는 세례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세례를 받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 수, 순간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는다고 생각하여 최대한 늦게 세례를 받곤 하였습니다. 언제? 임종 직전에. 그러면 더 이상 죄가 없기 때문에 바로 천국에 간다고 생각을 하였던 것이지요. 그럼 세례를 받지 못하고 돌아가시면 연옥이라는 곳에서 자신의 죄를 불로 다 태우면 천사가 와서 천국으로 데려간다고 카톨릭에서 이야기되고, 이때 면죄부라는 것이 어, 발생하여서 연옥에 있는 우리 조상들을 어, 그 면죄부를 사면 빨리 더 천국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연옥에 대한 이야기는 한 것도 없습니다. 카톨릭에서 그들의 이론을 맞추기 위해서, 이성적인 그들의 생각을 옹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그리고 현재, 오늘 내가, 오늘부터 내가 미래에 지을 죄에 대해서 어떻게 성경은 이야기를 하냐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나 곧 나를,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말하다라는 의미는 발라서 드러나지 않게 하다라는 의미로 우리 생활 가운데 페인트를 덧, 덧, 덧입혀서 거기 더러운 면을 보이지 않게 한다라는 의미로서 사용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덧입혀서 우리의 죄를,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죄가 아닌 것이 아니라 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죄로 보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나라 형법에 검사가 기소유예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뜻은 범죄 혐의가 충분하고 소추 조건이 구비되어 있어도 가해자의 기존 전과나 피해자의 피해 정도, 피해자와의 합의 내용, 반성 정도 등을 검사가 판단해 기소를 하지 않는 것인데, 줄여서 말을 하면 죄를 지었지만 기소를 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처럼 우리의 죄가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죄가 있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죄로 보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덧입혀진 우리를 그 더러운 걸 그 피가 덧입혀져서 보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상황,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 아멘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사망의 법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죄 용서받는 것은 우리의 죄를 예수님에게 전가하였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죄를 용서함 받는 방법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면 얼마만큼 피를 흘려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 우리의, 우리의 피가 우리 죄를 용서할 만큼 충분히 있을까요? 어, 그만큼 피를 빼면 우리는 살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된다. 우리의 피 흘림으로 우리가 정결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용서, 그 죄를 용서받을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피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어린 양에게 어, 죄는 내가 짓고 죄 없는 양에게 죄를 덧입혀 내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언제 얼마만큼 해야 할까요? 이 제사를 매번 생각날 날 때마다 해야 하고 적어도 일 년에 세 번 이상은 해야 됩니다.
죄 용서함 받기 전에 우리의 재산이 탕진되어 버릴 것 같습니다. 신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그 피를 전부 쏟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분이 그 피를 전부 쏟으심으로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으시고 그 피를 전부 쏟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온전히 다 용서함 받은 것입니다. 그분이 왜 오셨고 나를 위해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분이 무슨 상관이냐라고 생각했는데 내 안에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었고 오늘 기쁨으로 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영접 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다 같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제 자신이 인생의 주인으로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왔습니다. 저는 죄악으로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를 사랑하사 저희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저는 죄를 대속하, 대속하신 예수님을 유일한 구주로 영접합니다. 저는 주 예수께 진실로 회개하여 주님께 죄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저의, 저의 모든 죄를, 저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저희 마음을 활짝 열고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영원히 내주하셔서 제 생각과 마음과 행위와 저희 삶을 다스려 주셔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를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주 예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주, 예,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